자, 채해병 특검 일단 거부권을 행사할 것 같고, 그러면 이제 또 심판이 어떻게 될 것인지, 이번 국회에서 그걸 쳐낼 수 있을 것인지 아니면 다음 국회로 넘어가서 또 한번 해야 될지. 조국 혁신당 대표, 하여튼 이건 뭐 무조건 해야 된다라고 하던데 그 발언부터 먼저 들어보죠.
혹시나 했는데 역시나였습니다. 지난 9일 윤석열 대통령이 기자회견을 하며 채해병 특검에 대해 중언부언 복잡하게 설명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풀어서 말하면 지금 특검을 해서는 안 된다, 거부권을 행사하겠다 라는 말로 요약됩니다. 대통령이 또 거부권을 행사하면 그 다음에는 국민이 대통령을 거부할 것입니다.
조국 대표가 특히 만약에 이 채상병의 대통령이 개입한 게 확인된다면 이건 탄핵 사유가 될 거다라는 얘기도 했습니다. 한번 들어볼까요?
대통령이 격노를 하면서 이 수사에 대해서 무슨 말을 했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 말 내용이 이 수사에 대한 불법적 개입과 지시였음이 확인되면 그건 바로 탄핵 사유죠.
다 확인된다면, 네.
네, 본인이 그 과거 박근혜 정부 관계자들을 예컨대 우병우 수석 등을 기소할 때 했던 논리 그대로 보게 되면 정확히 직권남용이기 때문에 수사 외압이기 때문에 본인이 수사 대상이 될 뿐만 아니라 물론 기소는 대통령 임기 후죠.
네. 네. 네.
근데 탄핵은 얼마든지 가능하죠.
탄핵.
그러니까 김종대 의원님, 바로 저것 때문에 거부하는 거 아니냐 그렇게 생각할 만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clears throat> 옛날에 박근혜 대통령 탄핵도 실제 뭐 그 국정농단 수사는 한참 뒤의 일이고 그 수사와 무관하게 탄핵된 거거든요.
네.
그건 헌법재판소에서 일단 수사 결과를 안 본 상태에서도 탄핵이 됐던 것이죠. 그러니까 이거는 정치적인 탄핵을 지금 얘기하는 것인데, 그 지금 채상병의 경우에 대해서 이준석, 조국 이런 어떤 소수당의 대표들이 굉장히 정곡을 잘 찌르고 있어요. 이준석 대표는 박정훈 대령이 무죄 나오면 대통령 탄핵이라 그런 거고, 지금 조국 대표는 대통령의 개입이 있었으면 탄핵이라는 거거든요.
예.
이 문제는 작년에 윤 대통령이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털어버릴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 그러나 여태까지 사태를 악화시켜 놨을 때 저는 지금까지 이 사건을 갖다가 공수처에 외압을 가하면서 필사적으로 막고 있는 이 행위 자체가 탄핵 사유다. 그게 바로 탄핵 사유라는 거예요. 지금 공수처 4부가 하고 있거든요. 그러는데 공수처 4부에 검사가 4명이에요. 그런데 일부 부장이 처장 권한 대행을 하고 있는데 일체 행정지원이나 검사 지원에 대한 서류에 한 건도 결재를 안 했습니다. 완전히 공수처 4부를 왕따시켰어요.
그래놓은 상태에서 악정고투하면서 겨우 여기까지 밝혀낸 건데 공수처마저도 대통령실 수사 계획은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더 이상 공수처에다가 물론 열심히 하고 계시지만 맡겨놓기가 어렵다. 이제 특검으로 가자. 이런 어떤 논리적 근거가 매우 성숙이 되어 왔다는 거. 이런 점들 좀 알아야 되겠고요. 한 가지 재밌는 건 이 부분이에요.
예.
대통령 경로가 대통령실에서 또는 대통령 본인이 단 한 번도 부인한 적이 없어요. 이 채상병 건은 제가 대통령 경로실을 최초 폭로한 게 전데 그때 고발당할 각오를 하고 한 거거든요.
어허, 그렇죠.
그 전에 이미 두 건 고발당해 있었고 <laughs> 그걸로 인해 위에 천공 증상까지 온 거 아니야 그랬는데 당연히 고발이 들어올 거라고 했는데 안 들어왔고 그 많은 언론 보도와 그 많은 논객 중에 이 사건으로 고발당한 사람이 현재 없습니다.
예. <laughs> 아, 안 들어와.
단 한 명도 없어요. 박정훈 대령만 재판받고 있는 거예요. 이거는 거의 일방적 게임이었어요. 저쪽이 방어를 못하고 우리가 일방적으로 압박하고 심지어 두들겨 패기까지 했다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방어가 안 된다 저쪽은. 지금 마지막 저지선이 뚫릴까 말까요? 성문이 지금 부서지느냐 아니느냐 마지막 순간이에요 지금. 여기까지 온 거예요. 지금이라도 대통령이 박정훈 대령에 대한 공소를 취하하고 그 다음에 저기 작년에 내가 조금 어떤 거 부적절한 언행이 있었는데 그걸 밑에 참모들이 잘못 처리한 거 심지어 꼬리 떼내기라도 하면서 이걸 진심으로 사과되고 원상회복하겠다. 이 말만이라도 하면은 지금 저기 뭐랄까 극단적인 파급까지는 안 갑니다. 이건 마지막 기회예요. 그런데 지난 기자회견에서 그걸 날려버린 겁니다. 이제 건널 수 없는 강으로 가버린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이제 특검인데 거부권 행사도 지금 바로 못하고 있어요. 끙끙 앓고 있습니다. 작년에 3시간 만에 국무회의 열어서 해버렸지 않습니까? 그런 거 지금 그때 태도도 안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된 거예요. 특검을 받으면 자기가 죽고 특검을 안 받아도 정권 심판으로. 이 딜레마적인 상황에 집어넣은 게 본인 자신인 거예요. 이게 지금. 여기까지 간 거예요. 여기까지.
경로를 부인하지 않았다. 고발을 했는데도 뭐 지금 뭐 아무 말 못한다라고 했는데 지난번 기자회견에서도 경로했다는 것을 부인하지는 않았지요.
네.
그 대통령실 외압 의혹과 대통령님께서 국방부 수사 결과에 대해서 질책을 했다라는 의혹도 좀 있습니다.
순직한 그 사고 소식을 듣고 저도 국방장관에게 이렇게 좀 질책을 했습니다. 저도 그 현장에 며칠 전에 다녀왔지만 어떤 생존자를 구조하는 상황이 아니라 돌아가신 분의 그 시신을 수습하는 그런 일인데 왜 이렇게 무리하게 진행을 해서 이런 인명사고가 나게 하느냐. 앞으로 대민작전을 하더라도 이런 일은 절대 일어나면 안 된다. 이렇게 좀 질책성 당부를 한 바 있습니다.
전혀 엉뚱한 얘기를 하잖아요.
네.
엉뚱한 얘기.
이런 가운데 또 대통령실이 이 수사에 개입했을 가능성을 보여주는 증거가 또 새롭게 현출이 됐습니다.
예.
오늘 언론 보도에 따르면은 국가안보실이 채해병 사망사고 발생 이틀 뒤에 어떤 보고를 받았냐, 해병대 수사단으로부터 수사계획서라는 걸 보도받았다는 겁니다.
음,
그 내용인즉슨 수사 현황, 수사 중점, 수사 진행 상황, 심지어는 수사 예정 사항까지 담겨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됐다는 건데요.
예.
그 얘기는 무엇이냐? 사건 초기부터 채해병 사망 사건을 면밀하게 챙겼다는 방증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했습니까? 대통령실 지금까지 우리는 수사 권한이 없는 수사단으로부터 이첩한 사건을 되찾아온 것이라는 논리가 한 번에 허물어지는 증거인 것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구체적인 사실을 따져보면 업무상 과실치사 혐의에 대한 대통령실 조사를 받을 가능성이 높고 그런 부분들이 결국은 임성근 사장 구하기로 이어졌다라는 그런 굉장히 표적적인 부분이 드러났다고 보여집니다.
아, 내가 중요한 거 하나 말씀드릴게요.
음,
5월 4일 날 김계환 사령관이 공수처에 장시간 조사를 받았어요.
음,
예.
그 다음 날 언론 보도에 대통령 외압설을 부인했다고 뉴스가 나갔는데 그 뉴스가 오버예요.
음,
부인 안 했어요.
예.
그러니까 묵비권을 행사했단 말이에요. 그 대목에 대해서.
음, 음,
음,
그랬는데 지금 박정훈 대령 재판에 출석을 전에 했던 김계환 사령관은 외압이 없다는 증언을 했었어요. 그러면 이번에 공수처 나와서도 똑같이 얘기를 해야 돼요. 근데 못한 이유가 뭘까? 그 사이에 총선이 있었고 어마어마한 특검 여론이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허물어진 거죠. 여기 공수처에 나와서 부인을 못하는 거예요. 그리고 부인을 해버리면 공수처도 대비가 돼 있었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 증거 정황을 들이대려고 했던 건데 변호사도 없이 들어가서 묵비권을 행사했단 말이에요.
음,
이건 굉장히 변합니다. 그리고 지금 곳곳에서 허물어지고 있어요. 지금. 오늘도 해병대 정훈공보실장이 조사를 받고 있는데
음,
네네.
거기서도 중요한 진술이 나온다.
음,
음,
유재은 법무관리관도 꽤 중요한 진술 많이 해서 언론에 안 알려졌을 뿐이에요.
음,
그래서 이거는 저기 지금 공수처 단계에서도 대통령실이 굉장한 비상사태 위기였고 그래서 이시원 공직기강 비서관을 급히 경질한 겁니다.
민정수석을 새로 신설한 이유가 그게 공수처 수사에서 직접적 영향을 받은 거라고. 빨리빨리 정리하고 떼내기 작업으로 들어간 거죠. 이제부터는. 밑에서 과잉 충성한 걸로 바꾸는 거예요. 그러면 여태까지 대통령 지켜주려고 위증했던 사람들 어떻게 되느냐? 죄가 추가됩니다. 위증죄. 요게 또 추가됩니다. 그러면은 이제부터는 어떻게 되냐? 전부 다 각자 변호사 선임해서 지금 살길 찾고 있다고. 이미 대통령령이 안 통해요.
예.
군도 안 통하고 국방부도 안 통해. 여기까지 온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이거는 뭐 우리가 보기에는 저쪽에 똥 싼 놈, 저거 누구냐 하는데 어떤 놈 보니까 허리춤 올리고 손에 두루마기 화장실 들고 있는겨. 그럼 그놈이 똥 싼겨. 그러니까 여기까지 잡은 거야. 장면만 못 잡았을 뿐이야. 그건 나중에 목격자나 CCTV를 까면 나와. 그러나 우리가 보기엔 범인은 딱 보이거든요. 예. 거기까지 간 거예요, 지금 사태가.
변함없이님, 박정훈 대령께 매일 이렇게 글 보내주시죠. 박정훈 대령님 보고 계십니까? 5월 17일이 4차 공판일이라고요. 아, 그렇습니까? 5월 17일?
이번에 이종섭 장관을 증인으로 신청한 공판입니다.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으나.
그렇군요. 봐야 되겠네요.
예.
거듭될수록 진실이 드러나고 있는데 이게 이렇게 시간을 끌 사안이었나 싶어 한숨이 나오네요. 긴 시간 싸움에 지치실까 걱정됩니다. 부디 응원하는 국민들을 바라보고 힘을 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저희들의 마음도 똑같습니다. 박정훈 대령님. 아무튼 이제 거부권 행사는 기정사실일 것 같고 돌아오면 과연 이번 국회에서 어떻게 될까 참 궁금합니다. 지난번에 입장을 애매하게 취했던 안철수 의원, 이번에는 하겠다고 얘기하는데 이런 의원들이 몇 명이나 국민의힘에서 나올지도 궁금합니다. 안철수 의원 얘기를 한번 들어볼까요?
이런 게 결정이 돼도 안철수 의원은 찬성표 던지시겠다 이런 말씀이신 건가요?
저는 일단은 먼저 해야 되는 것이 추경호 대표가 그대로 있지는 않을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바로 21대 국회이긴 하지만 지금도 보면 거의 18일 정도 남았습니다.
예.
아직.
예, 예. 아.
그래서 가능하면 그 기간에 여야 합의가 된다면, 그러면 여야 합의된 안으로 통과되면 그게 제일 바람직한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뭐 22대에서도 그럴 거고요. 근데 그게 아니라면요.
예.
그게 아닐 가능성이 높아 보여서.
그게 아니라면 결국은 헌법기관으로 각자의 소신대로 행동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럼 당론에 어긋나는 투표를 할 수도 있다.
예, 그렇습니다.
구교형 기자, 혹시 그쪽 국민의힘에서 안철수 의원처럼 생각하는 사람들이 좀 있을 것 같습니까?
네. 그러니까 일단 정석적으로 보면은 기본적으로 지금 18명 정도의 이탈표가 있으면 아마도 이게 이제 재의결이 돼서 그 거부권을 행사해서 오더라도 다시 통과할 가능성이 높은데요.
예.
지금 일단 공개된 인원은 안철수 의원과 김웅 의원 2명입니다. 하지만 낙천 낙선한 의원들이 상당수가 되거든요. 일단 18명보다는 훨씬 많습니다. 그런 상황이고 지금 정부 여당에 대한 외부의 비판 여론, 그리고 야6당이 한 스크럼을 짜가지고 굉장히 공세적으로 나오고 있기 때문에 더군다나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거듭된 새로운 증거들, 그것은 또 대통령실을 향하고 있는 의혹들의 전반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결국 그들을 추동할 수 있을 것이고 18표를 달성하는 것이 불가능한 일만은 아니라고 보고 있습니다.
불가능한 일만 아니다. 사실 엄청난 일이죠.
그렇죠. 예, 예.
엄청나죠. 예, 이건 뭐 이제는 여권의 권력 구조가 완전히 허물어질 수도 있는 사안이죠.
거부권을 국회에서 재의결해서 통과시킨 예는 아직은 없죠.
예,
네.
예.
없습니다.
이렇게 거부권 행사한 적이 없으니까.
네.
예.
그러니까 이럴 경우에 이제 국민의힘은 해체 수순으로 들어갈 수
아니요, 한 건
하고 있네.
있고요.
네.
한 건 있었던 걸로 아는데.
예, 한 건 있나요?
네, 예, 그게 노무현 대통령 측근 비리 사건 때 어떻나?
재의결한 적이, 예.
제가 한 건, 예, 재결 한
거부권을 행사했는데 다시 재의결했습니까?
아, 그렇네요.
건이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노무현 전 대통령의 측근 비리 특검법안에 대해서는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했지만 이후 국회가 재의결한 적이 한 번 있다고 합니다.
예.
네.
네.
그래서 그때는 이제 통과가 된 거죠.
네.
네.
예. 김성환 평론가 보시기에 지금 21대 국회에서 재의결할 가능성은 얼마나 있다고 보십니까?
21대에서는 저는 가능성을 그렇게 높게 보지는 않습니다. 물론 내부에서 반란표가 나올 가능성은 충분히 있고요. 그 표가 적지는 않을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을 하는데 지금 말씀하셨던 것처럼 한 18표, 17표 아니면 20표 정도가 필요하거든요. 근데 그렇게까지 나오기는 쉽지 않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왜 그러냐면 이게 국민의힘 의원의 어떤 지역 편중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국민의힘 의원들 가운데서도 이전에도 영남당이라는 소리를 들을 만큼 영남 지역의 의원들이 많았단 말이에요. 이번에도 역시 마찬가지거든요. 근데 일부 낙선 낙천자가 생긴다 하더라도 비영남권 지역에서 있었던 사람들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주로 영남권에 있는 의원들은 계속 또 정치를 해야 되는 입장이란 말이에요. 어찌됐든 거기서 반란표가 나왔다고 하는 부담들을 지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손가락질을 하는 일이 벌어지게 되면 그러면 내가 배신자로 찍히면 나는 그냥 정치 생명 끝난다고 하는 불안감들이 되게 크지 않을까. 그리고 미리 단속을 되게 많이 하지 않을까 싶어서 그렇게까지 대통령의 거부권이 무력화될 정도까지 가는 거는 상당히 부담을 느껴가지고 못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은 좀 들어요.
김종대 의원님 전망은요?
참 어려운 문제인데 박근혜 대통령 탄핵 당시에 민주당이 탄핵안 발의를 계속 늦춘 이유가 많이 안 넘어올 거다.
예.
불안하다. 부결될지 모른다. 이거였거든요. 근데 막상 보니까 표결 발의하고 나니까 너무 많이 넘어와가지고 오히려 234표가 찬성을 했으니까
예. 예.
네.
3분의 2에 34표가 추가가 됐고 국회의원 투표자의 당시 80%가 찬성표를 던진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 표결이 있기 불과 열흘 전에 이런 일이 있을 거라고 그때 아무도 상상을 못했어요. 그런데 저는 이 윤석열 정부의 권력이 과연 지속 가능성이 있느냐 여부로 표심이 판단될 거다. 이제 이거 오래 못 간다. 얼마 있으면 이 당 분열된다. 이렇게 생각하는 어떤 기류가 있으면은 이거는 18표가 넘어오고도 남습니다. 그때 당시에도 새누리당의 절반이 넘어온 거거든요. 어마어마한 숫자가 넘어왔는데 이런 일이 있을 거라고 얘기하는 정치평론가 한 사람도 없었어요.
음,
예.
단 한 사람도. 그래서 우리가 이런 부분은 야당이 또 하기 나름인데 이제 민주당이 야6당 또 초선 당선자들 농성이 들어가 있습니다만은 제 생각에는 여의도 정치권뿐만 아니라 국민적인 여론이 더 조금 넓게 형성이 되고 그런 것들이 압박이 가해지면은 또 어떤 상황에서는 가능도 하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또 사실은 그렇게 해서 거부권 재의결이 또 무산이 되거나 18표가 안 나오면 정권에 그게 득인가? 난 그것도 의문이에요. 22대 가서
음, 음,
예.
더 세게 들어올 건데. 예?
맞아요. 예.